안녕하십니까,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도곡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바로 앞에 있는 논입니다. 특징은 비닐하우스 앞에 있는 시설 농업을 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예요. 면적이 1326평, 4385제곱. 제가 걸음수로 걸어봤어요. 가로가 한 50걸음 되고 세로는 일반적으로 100m거든요. 두 동이나 세 동 정도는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한 필지짜리 논이에요. 예, 도곡은 여기는 시설, 파프리카부터 해서 뭐 토마토 여러 가지를 많이 시설 농업을 많이 하셔요. 그리고 수매도 하나로마트에서 도곡 로컬푸드에서 다 수매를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생산하면은 그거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수익이 보장된 그런 면입니다. 광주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사가는 아주 유명한 위치죠. 그러다 보니까 시설농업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마을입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농업진흥구역, 그리고 다른 건 없죠. <laughs> 논이니까. 농업진흥구역이고 네모난 땅이고요. 이쪽으로는 농로가, 넓은 농로가 설치되어 있고, 건너편 반대편에는 작은 개천이 흐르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서 정남쪽으로 보면은 도곡 로컬푸드가 있어요. 거기서 시설농업에 대해서는 다 수매를 해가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러니까 이제 생산만 하시고 판매부터 이런 거는 다 로컬푸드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좀 다른 데보다는 좀 투자하시면은 그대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땅값은 비교적 좀 높은 편이에요, 이 지역이. 그런데 뭐 일반 뭐 논농사 하시기에는 수익이 별로 나지 않는 그런 위치고, 시설농업을 좀 비닐하우스 크게 하실 분들한테는 괜찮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도곡면입니다. 면적은 1326평이고 4385제곱입니다. 지목은 답 농업진흥구역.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